안녕하세요, 바라기 친구들, 혜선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는 또다시 홍대입니다. 안에 들어가면서 설명을 하자면 오늘은 우리 스팸 멤버를 만나는 날이에요. 이 사람들이 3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으로부터 한 5분 뒤가 3시거든요. 근데 저 빼고 아무도 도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laughs> 여기서 혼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시간 때울 때 코인 노래방만한 건 없죠.
아, 어디 보자. 인기? 인기 차. 내가 다른 사람이 좋아지면
아하, 이거 좋다.
아직 이별춤이 나에게 끝이 아닌 것만 같아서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오늘 내가 그대 지킬 테니.
우리는 오늘 괴물짜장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그거를 뭐 한꺼번에 먹으면 공짜야?
시간 안에 먹으면 공짜고, 뭐 일단은 저는 솔직히 양도 많이 줄었고 많이 먹으면 속이 많이 아파지는 그런 병든 몸을 가지고 있어서 안 되고, 이 건강한 언니는 건강하진 않지만 어쨌든 <laughs> 언니랑 한우쌤이랑 <laughs> 둘이서 먹을 거예요.
나약하네.
여길걸? 이거를 먹을 거예요. 이거 예전에 벤츠 오빠가 먹었던, 여기 있네. <laughs> 아, 딴 것들도 맛있겠다. 난 딴 거 먹어야지. 유명하잖아요. 짠.
괴물짜장면 17,000원. 괴물짜장면 크기가 클 것 같아서 따로 앉았어요. 저 두 사람은 괴물짜장면을 먹을 거고, 저는 다음 여행 가기 전에 살을 빼야 돼가지고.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탄수화물이 없으니 만족이야.
귀엽다, 이거.
배고파. 와, 진짜 대박이다. 손, 와.
저거를 17분, 11분, 11분?
12분.
12분? 와. 맛있어?
맛있네. 이대로 진짜 밥 위에 올려놓으면 될 것 같은데 밥을 먹으면 안 돼?
가지튀김 먹어봐. 먹었지?
아?
5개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다 섞었다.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아.
시작하세요.
시작! 난 지금 빨리 끝나가지고 언니가 포기를 해가지고 나한테 좀 줬으면 좋겠어.
아,
맛있겠다.
왜 살이 찌지?
자주 먹고 살찌는 거 먹고 안 움직이니까 살이 찌는 거지.
또 이런 소스들을 꼭 다 먹어.
그게 문제지. 배불러요, 벌써. 물리고 배부른 거야. 아, 냄새가 너무 좋았어. 아, 배불러.
실패돼요, 실패돼요, 실패돼요. 사장님한테 죄송하다 말했어.
그러니까.
맡겨서 죄송하다. 혜선이가 신점?
아, 맞아. 신점 카페라고 되게 재밌는 카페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마지막에 한 번 구웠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이 사람들이랑 같이 저번에 왔던 신점 카페 데려왔어요. 홍대점이. <laughs> 홍대점에 있는 곳을 언니랑도 한번 와보고 싶어가지고 데려왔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예쁘게 나와요. 제 머리도 예쁘게 나오고 있겠죠?
<laughs> 눈썹 보이는데 눈썹. 이런 건 처음 봐. 저랑 오빠랑 엄마 딱 세 명 있어요.
생각이 되게 많더라.
저요? 네.
생각이 정말 마지막까지. 그리고 남한테 야, 이 상상은 하시는데 원래는 본인이 조금
아픈 것도 사실 뭐 흔하게 아픈 데고 90%는 마음에 들었어.
오, 오빠가 마음에 든다는 얘기 처음 들어봐, 나. 오.
두 종류가 두 가지.
어머,
감사합니다.
당 충전이다.
고양시, 고양시, 덕양구.
언니 고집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언니가 더 고집 더 세.
진짜?
독한 년.
아, 나 개띠잖아.
아, 진짜?
고생 많으셨고, 가정부, 식사 언니 덕분에 둘 다 3도 이렇게 썸을 사랑하는 혼자만이었습니다. 자, 이제 김은재 박사 섭취라고 너무 예쁜 것만 보이지 말고 때로는 과감한 걸 보여주는 것도 괜찮다. 그러니까 노출 막 이런 게 아니라 뭐 웃긴 표정이라든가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22년도, 3년도에는 언니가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렇게 망설이는 거 있는데 내가 볼 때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약하긴 하거든. 근데 조금 언니가 이렇게 좀 이제 penitent라고 들어가야 되나? 이렇게 빠져 있을 때 누군가 나한테 또 소문을 내면서 또 이걸 해보는 건 어떠냐 해서 다른 사업을 하든 뭔가 언니는 다시 일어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밥 좀 먹으래요 그냥.
아,
저 되게 잘 먹는데요 그러는데 언니 뼈 관리하려면 치즈 좀 먹자. 효냐!
효녀요? <laughs> 좀 그렇게.
박혜선이 미녀라고?
<laughs> 왜?
좀 먹어. 언니가 가장 노릇 할걸.
아이고.
그리고 삼촌한테는 돈 막 해주고 이러지 마라.
아, 절대 안 해줘.
모든 계약 들어오고 제안 들어온 거 있으면 다 해요.
그래요?
몸 너무 애무잔디 같은 오빠야.
맞아요. <laughs>
근데
뭔 소리야?
이미지가 바뀌었어, 이미지가.
언니 뭔가 동그랗게 쇼커트해도 귀여울 것 같아.
그지? 쇼커트하면 귀여울 건데 얘는 절대 짧은 머리 안 하잖아.
응. 이렇게 쇼커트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짧은 머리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나는 별로 같아.
그냥 본 거야, 그냥.
귀걸이 샀어.
소소한 재미.
어울려요? 언니랑 쇼핑하러 에이랜드 그렇게 돈 쓰지 말랬는데 돈 쓰러 왔습니다. 괜찮은걸?
털이 좋은걸? 일단 롱롱해서 좋아.
응, 예쁘네.
예쁘네, 예쁘네. 살까?
너도 이거 잘 어울린다, 색깔.
아! 여러분 이런 옷은 사야 합니다. 이쁘면 사야 돼요. 나중에 후회해요. 알았죠?
성장.
<laughs> 어우 밝아, 어우 밝아.
없어.
쇼핑을 끝마치고 인생 네컷을 찍으러 왔습니다. 기울쌤 빼고 아주 잘 놀고 있어요.
역시 흰밥이 빠져야죠.
<laughs> 맞아요, 저는 뭐야. 이건 좀 안 좋네, 이 카메라가. 광각이 안 돼갖고.
아쉽다.
다 들어와.
내장으로 그냥 똑같은 걸로 다 하자고?
응.
그래, 그래.
맛있으세요?
찍고 올게요.
안녕.
오.
비 오나봐.
밖에서 옷이야. 진짜?
두둔.
비 온다고?
비 온다.
그러네. 이거 야, 이대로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주자.
좋아, 좋아, 좋아.
포토샵으로.
짜잔. 우리 집에 검은 고양이는 없지만 로즈랑 딱 앉아서 나 쳐다보는 게 똑같이 생겨가지고 샀어요. 우와. 아유, 시원. 아우, 시원. 아, 진짜 역대급으로 시다, 이거.
부산으로 행사를 가는 날이어서
이건 에센스.
언니!
머리.
언니 무슨 옷을 입고 있는 거야?
감사합니다.
인사 좀 해줘요. <laughs> 왜 노자라고?
나도 해줘. 나도 하늘이 인사. 하늘아, 나도 인사해줘.
어울린다.
너무 예쁘다.
나도 볼래. 안녕하세요. 아니, 쌤 봤어요, 이거?
왜 카톡 안 봐요?
제발 카톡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선생님?
박막래 할머니다. 우와.
저 연예인이다.
우와, 우와.
찍으시면 안 됩니다. 찍으시면 안 됩니다.
어이가 없다, 진짜. <laughs> 아이고.
그래요. 끊어요. 끊어버려.
그래요.
끊어버려.
안녕.
안녕.
집어치워. 안녕.
쌤 꿈이다. 한우쌤 구독 많이 하시면 5만 명 쌤.
나 배터리 없다. 저희 또 오랜만에 이렇게 모였고요. 오늘은 기우쌤이 없는 자리였지만 또 즐겁게 잘 놀았습니다.
빈자리가 전혀 안 느껴지죠?
<laughs>
이웃쌤 보고 싶어요.
보고 싶대요. 기우쌤이 오면, 한국에 오면 저는 또 해외를 갔는데 그때 이 사람들이 저 빼고 또 모인다고 하니까 어떻게 잘 노는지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잼.
좀 곱씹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빨리 갔다 와.
솔직히 혜선이도 좀 없어질 때 됐다.
참나. <laughs> 그래요. 얼마나 재밌게 놀아보자. <laughs> 여러분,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